여러분들과 함께할 아쿠아 가이드 이대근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지금 여러분들이 와주신 이곳은요, 롯데월드 아쿠아리움 최고의 인기 스타 벨루가를 가장 가까이에서 만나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수조입니다. 자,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aquarist 등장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와 함께 우리 벨루가 친구들 한 마리 한 마리씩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먼저 우리 벨루가 친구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벨루가는 러시아 말로 하얗다라는 뜻을 가졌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친구들 정말 새하얀 몸을 가졌습니다. 자, 추운 북극 바다에는 빙하가 많기 때문에 이와 같은 보호색, 하얀색을 가지게 되었다고 하네요. 자, 그렇다면 먼저 우리 오른쪽에 있는 친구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자, 오른쪽에 있는 친구 올해로 나이가 아홉 살이나 된 남자친구인데요. 이름은 벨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름이 뭐라고요? <laughs> 자, 우리 장난친구, <laughs> 장난꾸러기 남자친구 이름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벨리. 자, 그렇다면 이번에 왼쪽에 있는 여자친구 소개해드릴게요. 올해로 나이가 다섯 살이 된 여자친구인데요. 이름은 벨라라고 합니다. 여자친구 이름은 뭐라고요? 네, 벨라. <laughs> 자, 지금부터 우리 벨루가 친구들 어떻게 건강하게 살아가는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은 먼저 우리 aquarist가 벨루가 친구들의 건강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등부터 꼬리 지느러미까지 혹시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 그리고 또 상처난 곳은 없는지 이렇게 꼼꼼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우리 앞쪽에 있는 큰형님 벨리의 몸무게만 해도요, 무려 팔백 킬로그램까지 나간다고 합니다. 네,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데요. 자, 뿐만 아니라 매일 수의사님과 함께 체온 측정도 하고요. 또 정기적으로 분변 검사, 분기공 검사, 위액 검사 등 다양한 검사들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야, 제가 여자애야. 어,
자, 이러한 검사들도 중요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더 중요한 것이 있대요. 바로 밥을 잘 먹어야 하는데요.
응, 여자애. 다섯 살.
여러분, 우리 벨루가 친구들은 과연 무엇을 먹고 살까요?
물고기 그래.
물고기! 네, 맞습니다. 자, 우리 벨루가 친구들은 고등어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laughs> 자, 이렇게 청어, 열빙어, 고등어 등 다양한 물고기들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먹이를 먹을 때는 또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한 번에 쏙 하고 빨아서 먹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먹는다고요? 네, 이렇게 쏙 하고 빨아서 아우, 아주 맛있게 먹습니다. 자, 이러한 방법으로 우리 벨루가 친구들 재미난 놀이 활동도 한다고 하는데요. 자, 어떤 놀이 활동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어.
와, 여러분 보셨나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우와. <laughs> 자, 이렇게 동그랗고 예쁜 버블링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버블링을 만드는 행동, 우리 친구들이 실제로 하는 놀이 활동이라고 합니다. 자, 잠시 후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시면은 우리 벨루가 친구들 진짜로 이러한 놀이 활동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놀이 활동을 할 수 있는 데에는 우리 친구들이 지능이 굉장히 뛰어나고 다양한 감정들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특이한 별명까지 한 가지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바다의 카나리아라는 별명이 붙여졌는데요. 자, 정말 새처럼 맑고 고운 목소리를 가졌는지 우리 먼저 여자친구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정말 맑고 고운 여자친구의 목소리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남자친구도 빼먹을 수 없죠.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유, 우리 남자친구는 목소리도 개구쟁이 답네요. 자, <laughs> 자, 하지만 노래만큼은 정말 잘 부른다고 합니다. 자, 노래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와, <laughs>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 벨루가 친구들 여러분들 위해 노래까지 불러주었습니다. 우리 사람처럼 입으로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머리 위에 있는 이 구멍, 분기공으로 노래까지 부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면서 많은 해양 생물들 보셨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물고기를 가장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과연 우리 벨루가 친구들은 물고기일까요? 고래일까요? 여러분, 고래. 네, 물고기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만장일치네요. 우리 벨루가 친구들 고래인데요. 자, 고래와 물고기의 차이점, 어, 이 꼬리의 움직임이 다르다고 합니다. 여러분, 고래는 꼬리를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힘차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laughs> 자, 그에 반면 혹시 물고기는 꼬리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시나요? 어떻게 움직일까요?
좌우로.
네, 맞습니다. 옆으로 좌우로 움직이는데요. 자, 이렇게 고래와 물고기의 차이점은 이 꼬리의 움직임이 다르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벨루가 친구들 고래라는 점 한 번에 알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꼬리의 힘이 얼마나 또 강력한지 물보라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저 여러분 보셨나요? <laughs> 자, 이렇게 강력한 꼬리 힘으로 물보라까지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자, 깊은 바다에서는 천적이 많기 때문에 범고래를 만났을 때 몸을 피하기 위해서 빠른 속도로 헤엄을 치는데요. 자, 그 비결 바로 이 강력한 꼬리 힘에 있답니다. <laughs> 자, 아쉽지만 우리 벨루가 친구들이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